잘 안 보이나?
옆방이가?
이게 네. 아니, 이게 제가 안 보여요. 화면이.
그냥 공만, 공 괜찮아. 야, 같이 뛰면 안 되지. 아니, 여, 여기서 해라. 여기 안 났나? 네가 주인공이다. 지금 시, 아, 시간, 시간.
좋아 좋아!
영준아, 같이 가죠.
왜 나오랬잖아.
네, 형. 맞고 맞고 나갈게요. 바로 갈게, 형님. 바로 가, 바로 가, 바로 가. 그냥, 그냥 앞에, 그냥 앞에, 그냥 앞에. 잡지 마세요. 좋습니다.
주말에 매일 하는 거라.
나이스!
아! 화이팅! 좋아 좋아 좋아!
좋아.
아씨 이게 찍는다 못 봤다. <laughs>
약간 그거 같잖아요. 그 군대 갔다가 상비군 간 그 센터백 기자.
형준아, 따라가.
아, 찍는 거 존나 어렵네.
아니, 무릎, 무릎 아프다. 서서 천천히, 천천히. 파울하지 말고.
파울 몇 개죠, 언니?
세 개.
세 개부터.
야! 어. Keeping. 다시 다음 거 다음 거.
다음 거, 다음 거!
수차 오른쪽. 좋아 좋아 좋아. 현우 현우 빨리 돌고. 벌려줘.
이거 몇 분 경기지?
십오 분.
십오 분. 지금 사 분 삼십 초 됐어. 네.
우리가 공 제일 많이 나가는 거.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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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오른쪽 하나.
현우 현우.
아씨, 족쟁이들 다르네.
괜찮아, 무조건 먹겠다.
예, 오른발 강 무조건 잡아야겠다.
선호 선호 선호.
현우 도는 거. 형준아 오른쪽 뛴다.
와, 다, 다 부숴라, 씨.
아니. 지금 오 분 됐지?
네.
야 수차 다섯 개. 오 분 됐다 오 분. 현석이야 현석이야 현석이야. 끝까지. 파울하지 말고. 야 파울하지 말고 파울. 두 개다 두 개.
<clears throat> 예, 이기고 있어, 이기고 있어.
파울하지 말고. 주고. 살리다 살리다. 아 다시 다음 거 다음 거.
나이스, 선호 좋아, 선호 좋아.
몇 분 남았는지 계속 체크해줘.
예.
어.
이제 육 분, 육 분.
야, 한 명 뛰고 한 명 벌려.
아, 좋아.
다시 돌아, 돌아.
다음 거 해야 돼, 다음 거.
야, 파울하지 말고. 성훈아, 다시 정비, 정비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파울하지.
좋아, 좋아.
오. 현웅 반대, 현웅 반대. 제발. 나이스, 나이스.
아씨.
많이 따뜻해서 먹다.
야, 다시 집중.
뒤 하나, 뒤, 뒤, 뒤 하나, 선호.
선호야, 파울하지 말고. 나이스. 내는 먼저 갈까? 내가 먼저 뛸게.
예.
아, 씨발, 좋겠다. 저기, 저기. 자, 십 번 오세요.
선생님 잡아주세요 이거 시간.
네네, 잡고 있어.
일로 나가요, 일로. 안으로, 안으로.
다, 다시. 자.
내려.
근데 땅이 이제 다 말랐지?
몇 분 남았노?
팔 분 됐어요. 팔 분 됐어요. 팔 분. 칠 분 정도.
아, 씨발 좋던데.
사람 봐야 돼, 사람.
다시 위, 위, 위.
교체, 교체.
앞에서, 앞에서.
끝까지, 그렇지.
어, 어, 어.
못 나온다, 못 나온다.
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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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나이스.
나가, 나가, 하면 나가야지.
중계 내려, 중계 내려, 중계 내려, 내려, 좀 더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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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내려와. 여기 살짝 나가, 살짝 나가. 그냥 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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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만. 아, 머리 잘 넣는다. 아니, 지금 발마보다 지금 좋다.
아, 안돼 안돼 안돼.
선우야, 조금만 더 있어봐, 있어봐.
아직 안 돼.
아니, 씨발이 바로 뛰니까.
선호야 사이드 넓게 서 넓게. 야 압박은 그냥. 아, 야 따라가. 형준 나와. 형준 나와. 나와 빨리.
가져와, 가져와.
내려와야 돼, 내려와야 돼.
범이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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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네, 일로 나와야 돼, 일로 나와야 돼, 일로 나와야 돼.
아, 누나 발목이 너무 들어가나. 아무 넘어가는데. 그걸 밟으지 마.
준서 서 뒤에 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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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우야 돈다. 에이, 빠르다, 빠르다. 씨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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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이게 진짜. 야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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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아니, 지금 발목 아프다 진짜. 그러지 말고. 저 잘못 때렸다. 에이.
아, 수비 안 된다, 지금. 아, 형, 형, 나.
아니,
잠시 물 좀.
야, 아직 세 개 남았다, 세 개. 아직 세 개 남았어. 어, 어, 준비하고 있을게.
몇 개 남았어? 세 개. 나 볼, 나 볼. 개 나. 오케이. 더 하자. 가자, 고!
No, no, no.
볼! 세 개, 세 개. 세 개요, 세 개.
두 개, 두 개. 세 개잖아.
두 개였어요.
아까 핸들하고 파워했잖아, 세 개.
두 개, 두 개.
두 개.
아, 존나 따갑네. 아.
아.
아, 좀 쉬어, 좀.
저 감기 때문에 호흡이 안 돼요.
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으로 오세요.
준비하고 있어.
네, 여기까지.
아이고, 잘못 뛰니 좋겠다. 저희 체력에서 아예 아예 상대가 안 되는데. 이제는 뭐. 빨리! 넘어가! 삼이 삼.
아, 씨. 아. 아, 존나 본데. 아. 어?